이천이십삼 년 양력 사, 오, 유월 닭띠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유생분들을 먼저 어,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사십삼 세가 되시거든요. 어, 이분들은 사월달, 특히 오월달, 유월달, 그러니까 사, 오, 육이잖아요. 신유생분들은 오월달, 유월달 상당히 답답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한, 한다면 먼 길을 떠나는 그런 형국이야. 그러니까 막막하죠. 그래서 이미 정해져 있든 아니면 음, 정해지지 않았든 이별수가 형성이 돼요. 그런 시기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별이라는 것이 다툼을 하고 이별을 고하고 서로 뭐 의논 끝에 뭐 상의 끝에 결별을 하고 이런 이렇게 해서 이별을 하잖아요. 근데 신유생 이분들은요, 다툼도 없고 이별이 이야기 예고된 것도 없고 말없이 소식이 끊기고요, 연락이 두절되고 그 혼란한 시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사월을 지나자마자 오월달, 유월달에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별이라는 것이 부부의 이별도 있고 연인, 뭐 부모, 그리고 자손 이런 이별이 있기 때문에 통틀어서 이별수가 형성되는 그런 시기이다. 그러니까 주변을 조금 돌아봐야지 되는 그런 형국이고요. 정리하자면 어, 서로에 대한 그 상대에 대한 배려가 꼭 필요한 시, 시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오십오 세 기유생분들은요, 심신 좀 안정이 필요한 그런 어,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휴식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좀 우리가 아우 그 문 앞이 답답하다, 문전이 답답하다 이러잖아요. 지금 뭔가 좀 얽히고 설키고 뭔가 해결이 되지 않은 그런 미미한 이런 형국이 지금 들어서거든요. 그래서 사월달, 오월달이 금전 해결을 해야 될 것들도 많이 들어서서 오는 걸로 보이고요. 오월, 사월, 오월이 지나야, 그러니까 유월부터는 조금 숨통이 트이면서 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지금 들어서서 보여요. 사월, 오월 잘 보내시고요. 유월부터 어, 잘 정리하셔서 또 숨통 틔우고 가신다 그러면 하반 운세는 또 괜찮으시니까 그러니까 사월, 오월만 잘 어, 지나도록 해보세요. 그리고 그 육십칠 세 정유생 분들은요, 지금 좀 답답하셨거든요. 그런데 사월달, 오월달 되시면서 바깥에 나갈 일들이 많이 생기세요. 지금 퇴직하시고 일 직업이 없으시거나 쉬시는 분들이 이제 많을 걸로 보이는데, 직업은, 직업은 직장운이 들어서서 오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어, 직업 찾아서 일 찾아서 바깥으로 많이 나가는 그런 모습이 어, 보이니까 어, 마음이 심신의 그 위로를 좀 받고 일에 전념하면서 건강 회원도 좋아지는 그렇게 지금 보이거든요. 육십칠 세 분들 답답함 많이 해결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